어느 평화로운 오후 <laughs> 였던 날 창문 파괴범이 없고 보러 오신 여러분들, 유하 종합게임 유튜버 그리고 죄질의 스트리머 개임료대입니다.
괜찮아.
유패밀리.
구독 눌러줄 거지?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자, 승리의 여신 니케 플레이 시리즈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승리의 여신 니케에서는요, 우리 지난 이제 이벤트 스토리에 이어서 우리 니케 애장품 시스템을 통해 이제 애장품 스토리를 볼 수 있는 니케가 이제 새롭게 생겨버렸습니다. 자, 기존의 애장품 같은 경우 그 전용 니케들에게 장착을 해주면 이제 그 니케들의 이제 전용 능력치를 강화해주는 이제 약간 그런 시스템을 가진 이제 장비 뭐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그러한 장비를 이제 낄 수 있는 이제 그런 니케가 이번에 새롭게 생겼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니케가 그 관련 스토리도 있는데 그 관련 스토리들 한번 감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과연 또 처음 보는 이제 애장품 스토리인데 어떠한 스토리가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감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play the game. 어느 평화로운 오후. <laughs> 뭐야? 가뿐? 였던 날. 바드보이! 큰일이다! 히어로가 찾아왔다. 창문 파괴범이 없고. <laughs> 역시 라플라스였구나. 창문 파괴범이 왔군. 에, 창문 파괴범이라니. 사소한 거 신경 쓰지 마라. 나중에 꼭 소리 놓겠다. <laughs> 그래서 무슨 일인데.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창문 파괴범 뭔데. <laughs> 그래, 이럴 때가 아니다. 들어봐라 버드보이. 히어로 대위기다. 예? 무슨 얘기를 그래? 내 소중한 히어로 교본이 망가져버렸다. 히어로 교본이 망가져? 그렇다. 이걸 봐라. 라플라스가 폼에서 블루레이 디스크를 꺼내들었다. 웬 블루레이 디스크? 그렇다. 무려 슈퍼하고 그레이트한 그레이트까지 한 히어로의 영웅다운 1, 2, 3편이 모두 담긴 슈퍼 그레이트 히어로 트릴로지 블루레이 디스크다.
이름이 쓸데없이 길어. 그게 히어로 교본이라는 거지. 오, 잘하는군. 버드보이도 본 적 있나? 아니, 그냥 이름이 엄청나서. 맞다. 이름만 들어도 엄청난 기분이 들지. 그래서 히어로 교본이라 부르는 것인데 이렇게 되어버렸다. 라플라스가 블루레이 디스크를 재생시켰다. 윙. 버벅인다. 너무 버벅거리는데 이거? 이러지나 버벅대고 있다. 이 망가진 것 같은데? 역시 버드보이가 보기에도 그런가. 새로 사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안 된다. 이건 나를 히어로 이끌어준 소중한 교본이고 현재 이걸 파는 곳은 아무데도 없기 때문이다. 그랬구나. 어떻게 이런 일이. 이건 악의 소행이 분명하다. 그렇지 않고서야 히어로 교본에 이렇게 이런 일이 일어날 리가. 수리할 방법 없는 거야? 수리? 맥스웰에게 도움을 요청해본다던가. 우리에겐 만능 히어로 맥스웰이 있었지. 버드보이, 정말 멋진 플랜이다. 그렇군. 맥스웰이라면 분명 고칠 수 있을지 모른다. 그렇다면 히어로 교본도 멋지게 풀어할 수 있을지 모른다. 좋다. 그런 의미에서 나와 함께 가자. 히어로 수리로드. 아니, 그 히어로 수리 로드에 나도 가야 하니? 그렇다. 네가 제안한 제안이기 때문이다. 그럼 취소할게. 그래, 가자. 좋다, 버드보이. 힘차게 맥스웰 찾아가는 거다. 하. 어허. 맥스웰, 큰일이다. 히어로. 아우, 시끄러. 히어로가 큰일난 건 알겠으니까 용건만 간다 이 말이. 아, 알겠다. 라플라스가 맥스웰에게 블루레이 디스크를 내밀었다. 어? 이거 네가 맨날 보는 거 아니야? 맞다. 히어로 교본이다. 그게 왜? 아, 혹시 망가지기라고 했어? 그거 어떻게... 맥스웰, 설마 네가 범인인가? 범인 좋아하시네. 내가 못하러 그런 기수한 짓을 해. 그건 그렇군. 야, 그걸 그 정도 봤는데 문제가 생길만도 하지. 범인 너라고 나. <laughs> 내가 범인이라고? 말도 안 된다. 그래. 말이 안 돼도 네가 범인인 건 맞아. 그거 너만 봤으니까. 그래서 나보고 이거 고쳐달라고? 그렇다. 맥스웰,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 글쎄.
많이 어려울 것 같아? 뭐 아주 불가능을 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안 할래? 에? 에? 어째서? 귀찮아서? 그런 이유 때문이라니. 그래서 안 된다. 왜? 이건 모두 히어로를 위한 일이니까. 웃기시네. 그냥 네 일이잖아. 그래도 같은 동료니까 도와줄 수 있지 않나. 매니브로? 그럼 원하는 게 뭔데? 역시 우리 베이비. 내가 뭘 말하고 싶은지 알고 싶구나? 그 어려운 일이야? 글쎄, 뭘 해보는 게 좋을까? 그래. 내가 네 귀찮은 일을 해주는 대신 너도 내 귀찮은 일 좀 해줘. 귀찮은 일? 이번에 개발한 무인 탐사 로봇을 테스트해보려고 지상에 올려놓고 왔는데 그 근처에 자꾸 이상한 것도 꼬이네. 랩처도 예상보다 더 몰려서 테스트고 뭐고 안 될 것 같아. 내가 가서 정리하긴 뭐 너무 귀찮으니까 네가 가서 정리하고 와. 맥스, 이런 건 이렇게 조건이 붙지 않아도 된다. 대가 있는 선행은 히어로에게 어울리지 않... 그래? 그럼 저거 안 고쳐줘도 되는 거지? 좋다! 오늘만 특별히 대가를 받겠다. 가자, 버드보이! 히어로 출동이다! 밤양갱 히어로 출동이다! 라플라스가 바꿔 달려갔다. 베이비가 고생이 많네. 잘 다녀와. 다녀올게. 라플라스 고정이네요. 가자, 버드보이! 맥스웰 돕기 위해, 히어로 교본을 구해내기 위해 지상에 탐험한 거다. 그러고 보니 그 영화가 무슨 내용이야? 슈퍼 그레이트 히어로 트릴로지 말인가? 응, 그거. 히어로가 악당을 물리치는 내용이다. 그게 다야? 악당이 시민들을 괴롭히면 히어로가 슝 하고 쾅 하고 나타나서 파바밧 하고 악을 물리친다. 그러고는 하하하, 정의는 승리한다 라고 외친다. 시민들의 그 모습을 보고 희망을 가진 채 내일을 살아간다. 히어로 기본다운 아주 멋진 이야기라고 할 수 있지. 아, 그거 왜냐면은 그 콜라보 했던 캐릭터가 있는데 그 콜라보 했던 캐릭터는 다 이제 한국어, 일본어, 영어 다 해도 다 한국어, 일본어로 다 설정해도 기본적으로 다 그런 캐릭터들은 일본어로 나가요. 아무래도 이제 그 외국 쪽 콜라보랑 콜라보로 같이 한 거다 보니까 한국어 더빙이 따로 지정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왜 그걸 보고 히어로가 되고 싶었는데? 왜냐고? 그야 멋지니까. 멋지니까? 그렇다. 존재만으로도 희망이 된다는 게 멋지다고 생각했을 거다. 존재만으로 희망이 된다고? 그렇다. 버드보이, 넌 지금 이 지상에 있는 것이 겁이 나나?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렇다. 넌 아무렇지도 않을 거다. 내 곁에 밤양갱 히어로가 있으니까. 뭔가 깨달은 표현이군. 그렇다. 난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내게 안심을 시켜줘야 한다. 지상에 있는 그 어떤 것도 내게 위험이 되지 못한다고 당당히 말할 수 있어야 한다. 그것이 밤양갱 히어로다. 그 밤양갱 노래에 나오는 그 밤양갱 히어로처럼? 그렇다. 그리고 그 말은 내가 더욱더 강한 히어로가 된다면 방주에 있는 모두가 안심하고 지상에 올라올 수 있다는 말이 된다. 내겐 그걸 이뤄내야 하는 사명이 있다. 왜 그렇게까지 생각하는 거야? 내가 이어받았기 때문이다. 이어받았다니. 버드보이, 지금은 자세히 알 수 없지만 아주 먼 옛날 방주가 세워졌던 그 무렵 니케는 존재만으로도 인간에게 희망이 되어주는 존재였다고 한다. 목숨을 걸고 싸워 인류의 보존이라는 위험을 이뤄내고 죽음을 눈앞에 둔 상황에서도 인류를 위해 방주를 위한 수호자가 되어주었던 기대. 그야말로 밤양갱 히어로. 저 슈퍼 그레이트 밤양갱 히어로에나 나올 법한 진짜 중에 진짜 히어로였다는 얘기다. 그 시절 니케는 인류에게 그런 존재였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 아무도 니케 히어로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심지어 니케라는 존재의 필요성을 의문을 느끼고 있는 이들도 생겨났다. 니케 phobia를 말하는 거구나. Phobia? 그렇다. 하지만 그들뿐만 아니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지상타환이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들도 늘어나고 있다. 희망을 꿈꾸는 이들이 줄어들고 있다는 뜻이다. 그래서 안 된다. 니케라는 건 밤양갱 히어로, 희망이란 것. 그렇게 사라져서는 안 된다. 그러니 나는 과거의 니케를 진짜 밤양갱 히어로의 유지를 잇는 자로서 한 발자국부터 앞으로 나가야 한다. 한 발이라도 더 앞에 발자국을 찍어내야 이를 이어 나타날 또 다른 밤양갱 히어로가 <laughs> 더 먼 곳에 발자국을 찍을 수 있을 것이다. 그래야 주어진 희망에 다시 불타올라 히어로 로드가 생겨나고 인류가 다시 지상을 꿈꿀 수 있게 될 것이다.
라플라스가 눈을 빛내며 팔을 치켜올렸다. 그러므로 난 super great hero가 되어야 한다. 만약 이들이 희망을 꿈꾸고 히어로를 꿈꿀 수 있게 한다. 아니, 밤양갱 히어로가 되어야 한다. <laughs> 그리고 희망을 이런 자들을 이끌고 일으켜 세워 앞으로 나가게 해야 한다. 그것이 정의, 그것이 내가 가진 히어로의 사명이다. 대단하네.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laughs> 그런 응원할게. <laughs> 네가 그 밤양갱의 히어로의 사명을 이룰 수 있도록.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laughs> 정말 고맙다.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그러므로 지금은 히어로 교본을 구하기 위해 최선 다하는 거다. <laughs> 진짜 뭐. 응? 저기 봐라 파우더보이. 라플라스가 아프리카기였다. 어? 매틱스의 로고가 그려져 있는 로봇 주위에 랩처 무리가 몰려있는 것이 보였다. 히어로의 로고, 저게 맥스의 말한 로봇인 듯하군. 좋다. 어서 가서 맥스의 로봇도 히어로 교본도 모두 구해내는 거다. 아니, 밤양갱 히어로 교본! 가자. 밤양갱 히어로 라플라스! 하, 그래. 네가 함께 외쳐주니 외쳐주다니 더욱 힘이 나는군. 가자, 파우더보이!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laughs> 히어로다.
단 밤양갱 밤양갱 단 밤양.
밤양. 맥스의 로봇 테스트 로봇을 구해주고 왔다. 시간 예상 시간보다 더 빨리 왔네. 자, 맥스의 라플라스에게 블레이드 디스크를 건넨다. 고친 건가? 어떻게든 원래대로 출력될 수 있게 복구해놓은 상태니까 이젠 좀 탁탁 돌려봐. 다시 버벅대기 시작하면 나 그때 너 모른다. 아따, 많이 말고 적당히 돌려보겠다. 정말 고맙다, 맥스웰. 이 은혜는 언젠가 꼭 갚겠다. 됐고, 종종 베이비나 끌고 지상에 가서 내 테스트나 도와. 그게 제일 큰 선물이니까. 알겠다. 그럼 걱정 마라, 파우더보이. 그럼 난 이제 팝콘 사서 다시 되돌아온 super great hero를 만나러 갈 거다. 그래서 그런데 너도 함께하지 않겠나? 그래? 같이 가서 보자. 알겠다. 그럼 난 먼저 가서 준비해놓겠다. 아니, 같이 히어로, 밤야갱 히어로 준비하라 뛰건기.
아니, 돌진법 좀 그만해. <laughs> 아니, 창문을, 지휘관실 창문을 깨뜨리더니 이제는 발전실에서도 깨뜨리기를 시도하네. 라플라스가 창문을 끼고 나왔다. <laughs> 에휴, 또 창문 고치게 생겼네. 고생이 많네, 맥스웰. 늘 일인 걸 뭐. 그보다 베이비, 웬일이야? 순순히 라플라스랑 저걸 보겠다고 하고. 지상에서 무슨 일이 있긴 했나봐. 영화 속 히어로가 얼마나 멋진지 궁금해져서. 아하, 그게 궁금한가 보니 라플라스의 히어로 연설을 제대로 들었나 보구나. 어땠어? 의외로 꽤 그럴싸했지. 생각보다 더 진심이어서 놀랐달까. 하, 나도 그거 무슨 말인지 알아. 평소에는 그냥 히어로병에 걸리는 척하는 어린애 같지? 그것도 틀린 말 아니긴 한데 그래도 라플라스는 무려 슈엔의 마음을 흔든 진짜라고. 슈엔의 마음을 흔들었다니? 그동안 궁금하지 않았어? 왜 저렇게 슈엔이 라플라스만 싸고 도는지. 그게 다 라플라스 녀석이 슈엔의 마음을 뒤흔는 데 성공해서 그런 거야. 무슨 일이 있던 건데? 베이비, 그거 알아? 메티스는 슈엔이 슈엔만의 방식을 만들어낸 최초이자 최고의 니케. 그 성과로 미시스 CEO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다는 거. 어? 표정을 보니 몰랐다는 것 같네. 뭐 그럴 수도 있지. 니케는 있지? 최초의 프로토타입의 니케 제작 이후 열화에 열화를 거듭해 방주에 이르러서 안정화된 형태로 자리를 잡았단 말이지. 애초에 전쟁을 시작했던 초창기에는 뭐 페어리테일 모델이니 근접적 형태를 만든다느니 뭐 이것저것 해본 것 같긴 한데 인류가 방주에 자리 잡은 이후 어느 기점으로부터인가? 전투 성능보다 안정성에 조금 더 집중하게 됐달까? 점점 조금 약하더라도 변수를 일으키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화하게 되었어. 그러던 와중에 최초의 프로토타입 니케 만들어낸 초대 미시스의 CEO가 물러나고 방주 전체 통신망 구축한 2대 CEO가 물러난 후에 선대가 계속 비교당해서 위치가 흔들리기 시작했던 슈엔이 3대 CEO로서 자신의 능력을 보여준 첫 성과가 니케의 태안 전투력을 끌어올려 최초의 니케 프로토타입의 능력을 재현한다 라는 목표로 만들어진 프로젝트 메티스. 바로 올렸지. 그중 프로토타입이자 첫 번째 성공작이 된 게 라플라스였구만.
맞아. 라플라스였어. 수많은 실험 참가자 중 유일하게 아무런 조건 없이 자력으로 신청서를 낸 인간이자 신장 미달, 체력 미달, 근원 미달에 허약한 신체를 가진 최악의 조건을 가진 참가자였기도 했지. 그래서 아무도 라플라스가 성공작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 나조차도 말이야. 맥스웰라도 아니? 인간이었을 때 나도 그 프로젝트에 함께였거든. 책임 연구원으로. 어? 연구원이었다고? 얘가? 뭐, 내겐 제쳐두고 라플라스의 이야기 계속해보자면 원래대로라면 절대 받지 않을 최악의 신체 조건 여자애를 실험에 참가하도록 허락해준 게 슈엔이었어. 이외지. 슈엔의 그 깐깐한 성격에 절대 허락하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히어로가 되고 싶다는 그 반짝인 눈에 반했는지 니케가 다시 히어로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는 그 열정 어린 히어로론에 반했는지 모르겠지만 모두가 인간 하나를 개죽음 당하게 할 뿐이라며 거부했던 라플라스를 프로젝트 총책임자라는 권한을 사용하면서까지 받아들였지. 슈엔이 그렇게까지 했다고? 그치? 놀랍지? 그래서 한때는 라플라스가 슈엔의 친구였던 거 아니냐. 숨겨진 혈연관계다? 뭐 그런 얘기가 있긴 했는데 놀랍게도 정말 아니야. 정말로 처음 만난 사이였어. 그리고 그 슈엔의 신뢰와 믿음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라플라스가 증명해냈지. 당시 실험에 참여했던 모든 실험체가 죽거나 포기하거나 도망가기까지 했는데 유일하게 그 괴롭고 고통스러웠을 실험 과정을 끝까지 다 견뎌내고 최초의 메티스가 되었지. 그래서 슈엔이 라플라스를 가장 좋아하고 신뢰하는 거야. 미시스의 CEO로서 완벽하게 자리 잡을 수 있게 해준 자신의 최고의 작품이자 CEO라는 자리에서 밀려나지 않게 구해준 히어로였으니까. 야, 그 라플라스가 저런 과거를 가지고 있었을 줄이야. 흐흠. 생각지도 못한. 아, 그리고 라플라스가 갖고 있는 저 블루레이 디스크 말이야. 그게 메티스 실험 때도 맨날 보던 거야. 아무리 괴롭고 힘든 실험이어도 저걸 보면 견딜 수 있었다나 뭐라나. 그래서 히어로 교본이라고 부르는 거고. 그래서 버리고 다른 걸 살 수 없다고 말한 거였구나. 맞아. 뭐 일종의 애착 인형 같은 거라고 생각해.
에이, 너무 많은 이야기해서 생각이 많아졌나 보네. 뭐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 의외로 창문만 깨는 철없는 어린이는 아니다. 지금은 딱 그 정도만 생각하면 돼. 라플라스에 대해 이야기해줘서 고마워. 별 말씀을. 자, 그럼 가서 봐. 라플라스 녀석 팝콘 잔뜩 지어놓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그래, 먼저 갈게. 다음에 보자, 베이비. 어서와라, 버드보이. 시청할 수 있는 모든 준비는 끝났다. 라플라스의 방안을 둘러보았다. 방 안에 팝콘 상자가 가득 쌓여 있었다. 야, 미안한데 팝콘이 왜 저렇게 많니? 어? 원래 영화는 팝콘이랑 보는 거다. 그래야 더 재밌다고 했다. 그래? 그런 의미에서 자! 라플라스가 내 품에 팝콘을 안겨주었다. 버드보이도 팝콘을 가지고 이쪽에 앉아라. 풀썩! 라플라스가 권한 푹신한 소파에 앉았다. 그럼 Super Great Hero Trilogy를 재생하겠다. 히어로 시청! 와삭와삭. 라플라스 눈을 빛내며 팝콘을 한가득 입에 넣은 채 화면을 쳐다보았다. 웅장한 BGM과 함께 TV 속에서 히어로가 등장했다. 하하하! 밤양갱 히어로가 왔다. 오, 드디어 나온다. 역시 맥스는 대단해. 가자, 히어로들이여. 출동이다. 출동이다. 라플라스의 기합소리와 함께 영화는 계속되었다. 언제 어디서든 어떤
좋아, 좋아. 방향리 롤링 발칼이다.
<laughs>
오케이.
언제 어디서든 악당을 만나서도 써지지 않고 정의를 지켜낸 그녀의 밤양갱 히어로 그곳에 있었다. 아기여 와라! 아기여 와라! 어떤 고통으로 모두를 괴롭힌다고 해도 내가 있는 한 희망 꺼지지 않는다. 정의는 패배하지 않는다. 라플라스의 눈이 이상으로 가득 차 반짝반짝 빛난다. 불썩.
버드보이, 어떤가?
오? 오? 자체 음성, 아, 자체 더빙 들어가 있네요? 오.
히어로란 정말 빛나는 존재이지 않나?
그렇네. 정말 빛나고 있네.
역시 버드보이라면 히어로의 빛남을 알아줄 거라고 생각했다.
아, 이거 자체 더빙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말인데 다시 한 번만 내게 외쳐주지 않겠나? 지상에서 함께 했을 때처럼 함께 가자고, 히어로라고!
가자. Super Great Hero! 밤양갱 히어로 라플라스!
하하! 역시 버드보이의 푸름은 듣고 또 들어도 좋군. 마치 이 Super Great Hero Trilogy 같다!
라플라스가 자세를 바로 했다. 그리고 히어로로서 눈을 빛낸 채 나를 바라봤다.
버드보이, 네가 위험에 빠진다면 언제든 이렇게 나를 불러라. 네가 나를 히어로라고 불러준다면 나는 언제든 평범한 히어로가 아니라 super great hero로서 네 희망을 지킬 최강의 니케로서 네 앞에 서겠다.
오케이, 기대하고 있을게. 밤양갱 히어로. 오케이. 자, 히어로 차지, 히어로 bomber가 향상되었네요. 자, 풀 차지 공격 명중 시 대상에게 최종 공격력 114.38% 추가 데미지로 사용됐고요. 자, 파츠 명중 시 대상 본체에게 기존의 12.76에서 똑같이 12.76이네요. 보니까 이거 풀 차지 공격 명중 시에 그 데미지가 추가되었네요. 자, 그러고 보니까 이거 그 3단계까지 달성해야 이제 추가 그것도 발생하네요. 자, 그러고 이것도 3단계 강화되었나 본데, 풀 차지 공격 시 자신에게 폭발 범위 2.92% 5중첩이 15초로 바뀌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애장품 스토리 한번 감상을 해봤고요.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다른 이제 컨텐츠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승리의 여신 니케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역시 버드보이라면 히어로의 빛남을 알아줄 거라고 생각했다.
우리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 여기서 끝. 그럼 모두들 유바.
구독 눌러줄 거지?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